바둑 공부방 맥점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사활이나 행마 관련된 맥점 문제를 한번 골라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건 좀 이따 키고요. 자, 오늘 이 문제는 예전에 월간 바둑지에서 그 단급 인정 시험 문제라고 지금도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거기에 한 두, 마지막 두세 문제가 맥 사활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골랐습니다. 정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그, 그 답을 위주로 문제를 구성했습니다. 자, 이거 첫 번째 문제 백이 둘 차례입니다. 흑이 둘 차례가 아니고. 자, 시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 둘 차례니까 흑돌 하나 빼놓고요. 자, 어디가 첫 수가 될까요? 자, 흑은 일단 주 목적은 요도를 살리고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요돌까지 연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도를 잡아야 됩니다. 요도를. 그래서 이쪽을 먼저 끊는 것은 흑이 여기를 이어버리고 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렇게 두더라도 그냥 이으면은 뭐 아무 수도 안 났죠. <laughs> 그래서 첫 수는 일단 여기를 끊, 아이고, 첫 수는 일단 여기를 끊어야 됩니다. 있겠죠. 자, 여기서 첫 번째 중요한 수는 여기 빠지는 수입니다. 자, 빠져놓고 이제 상황을 봅니다. 자, 흑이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요. 자, 그래서 수순이 중요한데요. 여기를 먼저 치고 딸 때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이렇게 흑이 단수를 칠 때 요게 안 되죠. 어, 이렇게 안 되죠. 단수가 아니죠. 저 순간 착각했네요. 단수가 안 되죠. 그래서 중요한 수순은 아이고 빼고 요렇게 두고 이걸 먼저 단수하는 게 아니고 여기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백이 여기를 흑이 여기를 막으면 그때 이렇게 젖힙니다. 자, 어떤 수가 있습니까? 이거 단수를 칠 때 이으면은 이거 바로 단수죠. 이게 단수가 되면 못 삽니다. 여기가 안에가 수상전은 안 되겠죠.
이렇게 이걸 따는 것은 뭐 여기를 잇고 먹여치고 딸 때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니까 수상전이 안 되죠. 따라서 자, 여기는 이렇게 놓고 빠지고 잡을 때 여기를 갖다 붙이는 거고요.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젖히게 되면 이건 잡혔습니다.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여기 이렇게 먹여치면서 양단수가 되죠. 그래서 백이 흑 입장에서도요, 여기 두면, 아이고, 여기 두면 그냥 여기가 빠져드는 정도로 두고 잡으면 뭐 귀를 살아두는, 어떻게 살아두나요? 뭐 이렇게 살아두나요? 이렇게 살아두는 게 제일 좋군요. 지금은 뭐 큰 비슷합니다만 귀를 살아두는 것이 그나마 흑으로서는 최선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은 치고 빠지고 나갈 때 이때 여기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힌 점이고요. 막을 때 젖혀서 이렇게 크게 끝까지 버티면 귀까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삼백팔십 번은 아, 이제 흑, 예, 흑이 둘 차례입니다. 이것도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둑판을 조금 올려야 되려나? 자, 조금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떻게 되어야 될까요? 자, 일단 첫 수는 여기를 붙이는 수입니다. 첫 수는 여기를 붙이고, 자, 백행사 두 가지가 있겠죠. 나오는 수는 따라 나옵니다. 자, 따라 나올 때 이게 선수가 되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이 끊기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걸 좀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어떻게 방어를 하든지 간에 콱 막아버리면은 이 수가 지금 보시면은 이거 다 덮, 덮어줄 시간이 없죠. 잡아야 되는데 이거 나가버리면은 수상전이 되지는 않겠죠. 따라서 여기를 나갈 때 나가는 수는 안 되고요. 일단 이렇게 젖혀야 될 겁니다. 여기 들어가고요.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빠져버리면 가만히 막는 수가 있습니다. 자, 끊기면 잡히기 때문에 어딜 놔야 되는데요. 그때 음, 바로 붙이는 건 요 끼우는 것 때문에 좀 골치 아픈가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두면 됩니다. 이거 하나 교환해 두고, 아, 그냥 막으면, 아, 막으면 축인가? 아, 막으면 되네요. 이게 이제 보통은 휘두리축 비슷한 건데요. 이렇게 몰면서 휘두리축 비슷한 건데, 이게 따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백이 단수 칠 틈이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백이 빠지면 붙이고요. 아, 빠지면 여기를 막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을 때 그냥 끊으면 그만입니다. 끊으면. 요것도 어떻습니까? 이것도, 아, 이거는 이런, 아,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되죠. 딸 수밖에 없을 때 먹여치게 되면 딸 때 빠져버리면 수상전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기 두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백으로서도 최선을 젖히는 수입니다. 그때 막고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따는 순간 촉촉수죠. 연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간 백도 여기를 하나, 여기든 여기든 이어야 될 거고요. 요거를 따면 단수니까 막아야 되겠죠. 자, 이거 붙이면 안 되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막아야 되고, 백도 여기 단수를 쳐야 됩니다. 여기까지 선술 교환을 하고요. 딸 때, 자, 더 잡으라면 안 되죠. 중앙, 도, 중앙 도망가야 됩니다. 이제 딴 데 이렇게 뒀다가, 아, 이게 자, 시중 갔다가 이게 하나, 둘, 셋, 네 수기 때문에 덮어 씌우면은 잡히죠. 입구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네 수, 세 수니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쯤에서 이제 도망가야죠. 백도 일단 살아야 될 것이고요. 뭐 주변 상황에 따라 공격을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여기 사는 모양이 돼야 될 거고, 그럼 이렇게 처리가 된다면 흑이 잘 처리가 된 거죠. 선수를 이렇게 해놓고 중앙이 빠-, 먼저 빠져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되는 것을 정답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보시면 붙이고, 요거는 이렇게 틀어막아서 잡힙니다. 따라서 나갈 때 치받고 빠지면 요걸로 잡히고요. 젖힐 수밖에 없을 때 이때 막고 이게 단수가 되면 여기, 여기까지 선수로 하고 중앙을 도망가면 <coughs> 뭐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여기든 여기든 도망을 가버리면은 이 결과는 흑이 잘 처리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삼백팔십일 번은 사활 문제입니다. 흑으로 최선의 결과. 살 수 있으면 좋고요. 패를 만든, 패가 된다면 패가, 살 수 있으면 살고. 자, 정답은 문제 풀고 보겠습니다. 자, 삼십 초 갑니다.
자, 첫 수는 어디일까요? 첫 수만 보이면 됩니다. 첫 수는 두 군데가 보이는데요. 일단 여기가 일단 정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백이 잡으러 가려면 여기 집을 없애야 되겠죠? 그때 이제 요렇게 놔버리면 여기 맛보기죠. 여기 파워 들어올 때 이렇게 놓고 살면 됩니다. 물론 뭐, 아, 이렇게, 이렇게 놔야 돼. 이렇게 놓으면은 좀 위험하겠죠? 그죠? 이거 <laughs> 들어오니까 이거 위험합니다. 이건 잡, 저기 뭐야, 잡히게 되죠. 여기 먹여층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안전빵으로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수로 만약 여기서 이제 딴 데 두면 그냥 이거 뭐, 뭐 잡으면 그만이고요. 다른 곳에 들어오면 여기 집을 내버리기 때문에 안 되죠. 여기 한 칸 뛰는 것도 이렇게 받으면 연단수지만 이렇게 받으면 어, 이거 위험하네요. 어이구, 잠시만요. 아, 일로 들어왔죠? 일로 들어오면 한번 살자고 해야죠. 예. 살자고 하고 여기 들어오면 여기 막고, 그리고 여기 젖히면 여기, 여기 들어오면 어, 잠깐만요. 뭐가 잘못됐는데요. <laughs> 여기서 여기 들어왔을 때 딴짓하면 안 되겠네요. 아, 이렇게 놔야 되겠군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제 됐죠. 어딘 뭐 여기, 여기, 여기 파워하는 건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더 파워할 곳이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살았고요. 이렇게 한 칸을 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조심할 거는 먹여 여기를 하나 끊어두는 게 맥점인데, 이때 이렇게 받으면 잡히죠. 들어가서 여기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디를 놓더라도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잡힙니다. 이때는 이렇게 하고 만약 이렇게 들어온다면 이렇게 늦추는 게 정답이죠. 역시 맛보기입니다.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죠. 여기 두면 여기 두고, 다른 수단, 여기 공백 하나 빼서 다른 수단이 없죠. 여기 파워하면 이렇게 해서 살았습니다. 자, 요 수는 어떨까요? 요 수는 여기 치중 가는 순간에 대책이 있을까요? 자, 막는 거는 끌고 들어와서 잡힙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이건 끼우는 수가 있겠네요. 끼우고 나갈 때 단수 치고 딸 때, 아, 양자충이 아니네요. 아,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이때 음, 치중을 가고 치중 가는 수 잘 안 되네요. 치중을 먼저 가면 안 되고 얘를 이렇게 두면 이렇게 먼저 들어가야 되겠네요. 먼저 들어가고 막으면 그때 치중을 넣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집을 내면 먹여치고요. 딸 때 이렇게 돼서 이건 패가 나는군요. 양자충, 제가 순간적으로 양자충 생각했는데 여기 비어서 안 되고 이렇게 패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두는 것은 한번 밀고 들어가고 여기를 치중을 가서 패가 되고요. 방법이 없죠. 이건, 이거는 뭐 공도 넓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패가 되고, 정답은 요것이나 아니면 여기를 놔서 살게 되고, 이게 제일 알기 쉽죠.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입니다. 파오하면 이렇게 살고, 그리고 여기 했을 때 여기 끊어보는 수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받으면 죽고요. 이렇게 놓고 살게 됩니다. 자, 조금 뭐 아주 쉽지도 않지만 아주 어렵지도 않은, 그러니까 아주 어렵지는 않지만 아주 쉽지도 않은 문제들도 좀 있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길어졌네요. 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